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루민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여름 지나고 가을, 겨울까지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지금 시기에 어떤 관리가 필요할까요? 여러분 한번 거울을 보시겠어요? 거울 보면은 가장 먼저 이제 눈에 띄는 게 아마도 저는 잡티가 아닐까 싶거든요. 저는 이 시기에 항상 이 잡티와 칙칙해진 피부톤 관리를 꼭 해주는 편입니다. 이런 잡티와 피부톤은 실제로 기능성 화장품을 꾸준하게 써주면 분명히 좀 좋아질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대부분 정말 효과 좋은 이런 기능성 성분들은 좀 안정성을 위해서 제형 자체를 좀 무겁게 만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효과 좋은 기능성 화장품들은 제형 자체가 번들거리거나 오일리하거나 부담스러워서 실제로 좀 솔깃해서 사서 관리를 해보려고 하다가 중도 포기하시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기능성 화장품이긴 한데 제형에 초점을 맞춰서 부담 없이 좀 데일리로 쓸 수 있는 이 미백 기능성 앰플을 가지고 왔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 주간 테스팅 해봤고요. 잡티, 톤 케어, 피부가 맑아지는 brightening까지 효과가 있습니다. 이 계절을 보통 크게 여름, 겨울 이렇게 나누면 여름에는 아무래도 해를 많이 보다 보니까 잡티가 막 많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리고 가을, 겨울로 갈수록 여름에 생겼던 잡티들이 점점 진해지기 시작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여름에는 오히려 약간 이렇게 잡티가 생기지 않도록 방어해주고 예방해주는 차원에서 관리를 많이 해준다면 가을, 겨울로 넘어가는 이 시기에는 저는 꼭 기능성 제품을 루틴에 넣어서 기능성 관리를 같이 해주는데요. 이번에 제가 이 주간 테스팅한 앰플이 바로 이거예요. 더마팩토리 글루타치온 앰플입니다. 이 이름에서 좀 유추가 되듯이 글루타치온이 굉장히 고함량 들어있는 기능성 앰플임에도 불구하고 제형 자체가 진짜 무겁지 않고 흡수가 빠른 편이어서 이 데일리로 꾸준히 관리하기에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화장품이 좀 무거워서 부담스러워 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좀 자극을 느끼셨던 분들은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이 제품 꼭 한번 눈여겨보세요. 더마팩토리는요, 불필요한 성분을 좀 빼고 꼭 필요한 이 효과 위주의 성분들만 담아내는 브랜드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앰플도요, 정제수 다음으로 글루타치온이 육 퍼센트나 굉장히 고함량으로 들어가 있는 앰플이에요. 글루타치온은 우리 그 미백 주사라고 하는 피부를 좀 환하게 만들어주는 그 미백 관련 주사 시술의 주 성분이기도 합니다. 이 글루타치온은 우리 몸에 흡수되면 몸에서 작용하는 굉장히 강력한 항산화제거든요. 그래서 이 피부의 관점에서는 어떤 효과를 보실 수 있냐면, 잡티하면은 멜라닌이잖아요. 이 멜라닌이 만들어지는 것 자체를 정말 강력하게 억눌러주고 억제해줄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즉 잡티, 톤 전반적으로 좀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성분이에요. 또 재밌는 건 아무래도 활성산소를 강력하게 좀 제거를 해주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 잡티 자체를 연하게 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좀 피부를 맑아 보이게끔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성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단순 잡티도 잡티지만 좀 칙칙해진 피부 톤이나 좀 피부가 맑아지는 효과를 체감하고 싶으시면 이 글루타치온이라는 성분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즘에 이 글루타치온 앰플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 왜 제가 이 더마팩토리 제품을 가지고 왔는지, 일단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도 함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 출시되고 있는 타 글루타치온 앰플 대비해서 함량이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그리고 단순 좀 흔한 글루타치온을 배합을 한 게 아니라 고순도의 글루타치온을 배합해서 실제로 사용했을 때 이 핵심적인 글루타치온의 안정성과 효과를 최대한 보장시켜 줄 수 있는 시스템으로 출시했습니다. 글루타치온 앰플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실제로 솔깃해서 써봤는데 효과 못 보셨던 분들 있죠. 요런 디테일들이 타사 제품과 좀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이 제품 한번 꾸준히 이 주 이상 한번 사용해보세요. 조금 더 빠르게 효과를 체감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화장품이라는 거는 단기간보다는 최소 이 주에서 한 달 정도는 써봤을 때 전체적인 좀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도 이 제품을 이 주간 데일리로 바르면서 이 효과를 체감하기 위해서 좀 사용을 해봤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할 만한 효과가 있었고 잡티 자체가 없어지거나 하진 않습니다. 대신 육안으로 봤을 때 좀 옅어지는 게 보였고요. 그리고 조금 더 저는 마음에 들었던 게 전체적으로 피부톤이 좀 밝아지면서 맑아지는 느낌을 체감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꼈던 이런 효과들을 여러분들이 공감하신다면 꼭 써보셨으면 해요. 근데 여기서 좀 더 효과적으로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 몇 가지 같이 알려드릴게요. 이런 글루타치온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이제 자극을 유발하는 제품은 아니긴 한데 실제로 이게 함량이 좀 높다 보면은 정말 민감한 피부에는 좀 자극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런 기능성 케어를 하고 싶기는 하나 엄청 민감한 피부 타입이다? 직접적으로 피부에 이렇게 도포하는 것보다는 평소에 내가 쓰는 크림 있잖아요. 그런 크림에 한두 방울 섞어가지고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장점이자 단점인데 냄새가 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뚜껑을 딱 열면 그 유황 냄새 같은 게 확 나거든요. 이게 단점이라고 생각하면 처음에 열었을 때 진짜 깜짝 놀라긴 하는데, 근데 이게 이 글루타치온 원료 자체의 향입니다. 그래서 이제 장점으로 생각을 좀 해보자면 이 냄새를 좀 덮기 위해서 인공적인 향을 첨가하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그만큼 고농도라는 게 좀 느껴지는, 또 오히려 좀 신뢰가 가는 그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들을 조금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이 냄새는 온도가 살짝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발향이 더 잘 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스킨케어 하기 전에 보통 이제 씻잖아요. 이 씻는 동안에 잠깐 냉장 보관을 했다가 살짝 차가워진 상태에서 꺼내서 사용을 하면은 확실히 이런 냄새를 좀 다운시킬 수가 있고요. 이거를 좀 빠르게 흡수를 시킨 다음에 다음 단계 뭐 크림을 빠르게 발려주면 생각보다 이 냄새는 금방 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런 고함량 항산화 물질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쓸 때는 밤이면 상관없는데 낮에 사용하게 되면 선크림은 필수입니다. 자, 정리를 그럼 해드릴게요. 더마팩토리 글루타치온 앰플은 기능성 화장품 무겁고 답답해서 이렇게 부러워하셨던 분들 있죠. 그리고 환절기 겨울 되면서 뭔가 잡티가 진해지고 피부톤이 칙칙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분들, 그리고 기능성 제품으로 케어할 때 항상 자극을 느끼셨던 분들, 잡티 케어와 동시에 피부톤 좀 맑아지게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 고농도 글루타치온이 들어가 있는 이 제품으로 좀 데일리 관리를 해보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최소 이 주 정도를 사용해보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기능성 제품들을 효과를 보시기 위해서는 저처럼 최소 이 주에서 한 달 정도는 좀 꾸준하게 사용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꾸준하게 나한테 맞는 제품 고르시는 게 정말 중요하고, 오늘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그루민이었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